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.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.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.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주 위에 서리라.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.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. 주님 곧 오실 때까지. 나에게 임하신 하나님 나라, 나에게 임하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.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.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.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주 위에 서리라.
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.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. 주님, 우리 오른손 들고 한 번 더 고백합니다. 믿음 다하여, 믿음 다하여 주 위에 서리라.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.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. 주님 곧 오실 때까지. 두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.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, 모든 민족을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으셨던 이 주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? 깨달아지십니까? 혹시 여러분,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과 다르지 않게 선민사상, 기복사상에 빠져 살고 있었던 건 아니었는지. 우리는 실패할 수 있으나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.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습니다. 모든 민족을 향하신 이 주님의 마음 말입니다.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, 주님의 이름으로 강력히 권면합니다. 이제 우리 성경적 삶, 선교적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. 우리 교회가 이 주님의 마음을 가슴에 품고 성경적 교회, 선교적 교회로 우뚝 서기를 원합니다. 우리 큰 목소리로 주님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. 주여, 주여, 주여. 끝날 때 끝나지 않는 이 분명한 하나님의 마음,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시는, 그때까지 하루가 천년같이 천년이 하루같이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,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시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구원의 길을 완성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의 사명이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맡겨져 있습니다. 우리 교회에게 맡겨져 있습니다. 주님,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는 모든 열방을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으신 이 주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으로 품기를 원합니다.
주님을 빙자하여 주님의 이름을 도구로 삼아 성공적 삶을 추구하고 있었던 건 아니었는지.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는데, 하나님, 우리의 어리석음과 우리의 우둔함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. 절대로 이 땅의 가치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놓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해 주옵소서. 이제 성공적 삶이 아니라 성경적 삶을 살겠습니다. 선교적 삶을 살겠습니다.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성공적 삶을 살겠습니다. 이 땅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를 이 공동체의 지체로 두셨습니다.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일을 위해, 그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일을 위해 우리를 이 땅에 존재케 하십니다. 그리고 우리를 이 교회에 있게 하십니다. 하나님, 우리가 무엇을 감당해야 되며, 하나님, 제가 어떻게 감당해야 되겠습니까? 아브라함을 움직였던 그 강력한 한마디의 하나님 말씀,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될 것이다. 먼 옛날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을 주님을 믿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통해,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우들을 통해 모든 민족이 복을 얻기를 원하십니다. 우리는 증인으로 살아야 합니다. 증거가 아니라 증인으로 살아야 됩니다. 지금 필요한 것은 증거가 아니라 증인입니다. 신실된 증인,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순수한 증인, 하나님의 나라라면 목숨도 아끼지 않는 신실된 증인, 바로 이 시대에 필요한 사람들이 진짜 증인입니다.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원하며 우리 교회와 교우들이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. 오늘 부활의 아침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 분명한 주님의 말씀, 우리의 삶의 강력한 동기가 되게 해 주옵소서. 우리의 삶을 뒤흔드는 한마디의 말씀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. 믿음 다하여 주 위에 서리라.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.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.
주님 곧 오실 때 믿음 다하여, 믿음 다하여 주 위에 서리라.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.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. 주님 곧 오실 때까지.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는 모든 민족을 포기한 적 없으신 이 주님의 마음, 이제 우리가 품기를 원합니다. 아브라함을 움직였던 강력한 한마디의 말씀, 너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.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후에 우리의 삶의 동기가 되게 해 주옵시고 우리의 삶의 도전이 되게 해 주옵소서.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해 우리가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. 우리 교회 공동체가, 우리 모든 교우들이 그렇게 성경적 삶을, 선교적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성공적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. 주여, 저희들을 써 주옵소서. 주여, 저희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 아멘.